여러분 안녕하세요. 틸입니다. 오늘은 기네스 펠트로의 저녁 식사 시간에 대해서 같이 영어 표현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하퍼스 바자르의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try to eat early. It depends on the day. Sometimes my daughter has something kind of later, and then my son has water polo from 7 to 8:30. So sometimes we're like sitting down right at 6:15. <laughs> But I like to eat dinner on the early side. I always feel like I don't sleep very well if I go to sleep very full. So I've gotten real geriatric about that, like 6, 6:30 dinner time. It feels good.
네, 여러분 재밌게 들으셨나요? 오늘은 제가 pick한 문장 말고도 눈여겨볼 만한, 다음에 써먹을 만한 표현들이 몇 개 보여서 한번 문장을 하나씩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네스 펠트로가 We try to eat early. It depends on the day. 여기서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케바케다 라고 얘기할 때 그날에 따라 그날그날 다르다라고 표현할 때 it depends on the day라고 한 부분 저희도 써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 다음 문장은 기네스 펠트로의 딸과 아들이 여러 가지 스케줄이 있어서 저녁을 먹으러 오는 시간이 다 다르다는 내용인 것 같고, So sometimes we're sitting down right at 6:15, but I like to eat dinner on the early side 라고 하죠. 그래서 저녁 식탁에 앉는다라고 할 때 we are sitting down 영어로도 그대로 하는 걸 봐서 재밌었고요. 그다음에 근데 이제 we're sitting down at the kitchen table 이라고까지는 길게는 얘기 안 하고 그냥 맥락이 있으니까 we're sitting down 까지만 해도 아, 저녁 먹으러 가족이 모여 앉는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we're sitting down right at 6:15. 그 다음에가 제가 이번에 pick한 문장인데 But I like to eat dinner on the early side 라는 건데요. 그냥 저녁을 일찍 먹는 편이다 라고 할 때 I'd like to eat dinner early 정도만 저는 생각을 했는데 기네스 펠트로는 on the early side 라고 오히려 풀어서 쓰고 뭔가 side를 붙이니까 6시, 7시 이렇게 저녁 시간이 있을 때 자기는 6시를 선호하는 편이다 라는 뉘앙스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나중에 써먹기 좋을 것 같아서 픽해봤습니다.
그 다음에도 이것도 그대로 써먹을 만한 문장인 것 같은데요. I always feel like I don't sleep very well if I go to sleep very full. 잠을 조금 배가 부른 상태에서 잠을 자면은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다. 속이 더부룩해서 그런 거겠죠? 근데 이제 이거를 영어로 할 때 I always feel like I don't sleep very well. 그래서 sleep very well이 잠을 잘 잔 것 같다. 요거는 그냥 그대로 직역을 영어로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배가 부른 상태에서 자는 거를 영어로 얘기할 때 if I go to sleep very full, 이런 것도 한 번씩 봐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문장은 제가 처음 보는 단어였는데 geriatric이라고 기네스 펠트로가 썼는데요. So I've gotten real geriatric about that. 이 about that은 아마 저녁 식사 시간이겠죠. 저는 그냥 맥락상 되게 strict하게 시간을 지킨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찾아보니까 geriatric이 노인의 이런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저녁 식사 시간에 있어서만큼은 되게 할머니 같다라고 자신을 표현을 할 때 geriatric을 재밌게 쓴 것 같아요. 이 부분도 재밌게 봤고요. 그래서 마지막은 like 부연 설명으로 like 6, 6:30 dinner time. 자기가 정한 거죠. 가족들 사이에서 6시, 6시 반은 저녁 식사 시간이야. I've gotten real geriatric about that. 그러면서 it feels good. 그러면은 속이 편해서 좋아요 라고 마무리 멘트를 해줍니다. 네, 오늘 표현 같이 본 거 어떠셨나요? 여러분에게도 유용한 내용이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Bye!